하나님의 여정과 발판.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여정과 발판. 이현옥 전도사님이 얼마 전에 이사라는 걸 했어. 이현옥 전도사님이 얼마 전에 뭘 했다고요? 이사라는 걸 했어. 이현옥 전도사님이 원래 어디에 살았냐? 안서동 부경파크빌이라는 곳에서 살고 있었는데 어디로 이사를 했냐? 아산 선문대 옆에 있는 호반 아파트로 이사를 했어. 자, 이사를 하면 안서동 부경파크빌에 있는 이현우 전사님의 짐을 호반 아파트로 옮겨야 돼? 안 옮겨야 돼? 옮겨야 되지. 그런데 이현우 전사님이 여기 있는 짐을 이쪽으로 다 옮겼게 못 옮겼게? 다 못 옮겼어. 뭘 못 옮겼냐? 잠바. 외투를 못 옮겼어. 자, 잠바와 외투는 호반 아파트에 있다, 부경 아파트에 있다. 부경 아파트에 있어. 그런데 얘들아, 지난주에 좀 추웠어, 안 추웠어? 조금 날씨가 싸늘해서 잠바도 필요하고 외투도 필요했지. 그런데 이현 전사님이 호반 아파트로 이거는 옮겼다, 못 옮겼다? 못 옮겼어. 자, 그런데 이현 전사님이 잠바와 외투를 여기로 못 옮겼는데 잠바와 외투를 입고 다녔게, 못 입고 다녔게? 입고 다녔어. 어떻게 된 걸까? 아니, 이윤호 전도사님의 모든 잠바와 외투가 부경 아파트에 있고 호반 아파트로 못 옮겼는데 어떻게 입고 다녔을까요? 못 옮겼는데 입고 다녔어. 이거를 어떻게 입고 다녔을까? 어? 이현옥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월요일에도 교회 오고 화요일에도 교회를 오고 수요일에도 교회를 오고 계속 교회를 왔어. 그런데 교회에 목양실이 있어 없어? 목양실이 있지. 목양실에 잠바가 하나 있더라? 누구 잠바게? 따라합시다. 박세롬. 따라합시다. 박세롬. 박세롬. 박세롬 잠바가 하나 있더라? 그래서 이혼 전사님이 그 잠바를 입었어. 자, 이걸 따라합시다. 절대주권. 절대주권. 이현호 전도사님이 요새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냐? 캠프를. 요새 가장 많이 하는 게 캠프야. 이현호 전도사님이 요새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라고요? 캠프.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다니는 캠프를 많이 해. 자, 이 캠프를 놓고 이현호 전도사님이 여기 있는 짐을 여기에 옮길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모자라잖아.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에 뭘 준비해놨냐? 입고 다닐 수 있는 잠바를 준비해놨더라. 이현호 전도사님이 부경 아파트에서 호반 아파트로 이사 가면은 냉장고 있어야 돼, 없어야 돼? 냉장고 있어야겠지. 냉장고 있어야 이현 전도사님이 집에서 밥을 먹을 수 있잖아. 그지? 자, 세탁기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세탁기 있어야 옷에서 냄새 나면 빨고 다닐 수 있잖아. 그지? 자, 잘 수 있는 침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자, 밥 먹을 수 있는 식탁. 그리고 집이 더러워질 때 청소할 수 있는 청소기. 자, 이혼 전사님이 산 거 있게 없게? <laughs> 이현우 전사님 요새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라고요? 캠프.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고 전달하고 다니는 캠프를 가장 많이 하는데 잠바 옮길 시간 없으니까 잠바가 준비돼 있어. 이거 이혼 전사님이 이런 거 다 이혼 전사님이 샀게 안 샀게? 안 샀어. 엊그저께 뭔 응답까지 받았냐? 청소기 응답을 받았는데 로봇 청소기 응답을 받았어. 자, 로봇 청소기는 청소를 누가 해주는 거야? 로봇이 해주는 거야.
집에 로봇이 있어요?
예.
와우.
와우!
AI 신기하다.
로봇 청소기. 근데 그냥 로봇 청소기가 아니야. 이 앞에 한 개 더 붙어.
그 뭐였지?
뭐?
스팀.
스팀? 에? 뉴? 에이? 정답. AI 로봇 청소기.
야, 이 로봇 청소기가 청소도 하는데 물걸레질도 하는 청소기네. 그런데 더 대박. 이 걸레를 얘가 직접 빨아주기까지 해. 대박 안 대박? 자, 이호 조사님 요새 <laughs> 가장 많이 하는 거 뭐라고요? 캠프. 이 캠프를 놓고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든지 냉장고도 누가 사줘요? 세탁기도 누가 사줘요? 침대도 누가 사줘요? 식탁도 누가 사줘요? 식탁에서 서서 밥 먹을 수 없잖아. 의자도 누가 사줘요? 청소기도 누가 사주는데 AI 로봇 청소기로 누가 사줬어. AI 로봇 청소기 오면 우리 집에 구경 올 사람 손 들어보세요. <laughs> 어? 야, 진짜 이현 전도사님 가장 뭘 많이 인도받고 있다고요? 캠프. 이현우 전도사님이 자, 이거 보면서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이 진짜 절대 주권자가 맞다. 뭘 가장 기뻐하시는 절대 주권자? 캠프를 가장 기뻐하시는 절대 주권자가 맞다. 뭘 가장 기뻐하시는? 캠프를 가장 기뻐하시는 절대 주권자. 그러면 하나님은 왜 캠프를 가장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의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가 전달되니까. 뭐가 전달되니까? 하나님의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가 전달되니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구나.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사단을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사단을 이길 수가 없어. 이 사단에게 잡혀서 올 수밖에 없는 지옥 배경 이길 수 있어, 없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지옥 배경을 이길 수가 없어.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하나님 떠난 원죄가 해결될까 안 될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공부 잘하는 대학교 어떤 대학교? 카이스트 대학교에서 이 원죄 문제가 해결이 안 돼가지고 자살을 제일 많이 하는 대학교가 됐대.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하나님 떠난 원죄 해결될까 안 될까? 하나님 떠난 원죄가 해결이 안 돼. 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최고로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 최고로 전달하는 걸 가장 기뻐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절대 주권자 하나님은 이 캠프를 놓고 모든 것들을 다 응답 주시는구나.
이현우 전사님이 이사할 때 생각한 게 있어. 하나님, 저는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왜? 이런 거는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놓고 모든 거 다 응답 줬어, 안 줬어? 사실 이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야. 이현우 전도사님이랑 김규섭 집사님이 한 얘기가 있어. 냉장고 없으면 시켜 먹으면 되지. <laughs> 냉장고 없으면 뭐? 시켜 먹으면 되지. 야, 우리 날마다 맛있는 거 먹자야. 세탁기 없으면 크린토피아 가서 빨아오면 되지. 근데 이현우 전사님이 하나님이 바쁠 걸 아시고 다 갖다 줬어. 청소기 돌릴 시간 없을 걸 아시고 밤에 돌리면 아랫집에서 항의 올 걸 아시고 AI 로봇 청소기가 낮에 청소를 해놓게 해놓으셨어. 이 집이 사람 살릴 캠프할 집일 걸 알고 하나님이 응답으로 역사해 주셨어. 하나님이 뭘 가장 기뻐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 전달되는 캠프를 가장 기뻐하신다. 그걸 놓고 절대주권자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자, 렘넌트들 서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승리가 보장된 하나님의 전쟁 빛의 캠프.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승리가 보장된 하나님의 전쟁 빛의 캠프. 빛의 캠프를 놓고 뭐가 보장됐대? 승리가 보장됐대. 왜 승리가 보장됐을까요? 자, 신명기 20장 1절. 신명기 20장 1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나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인도해냈어. 애굽 땅은 어떤 땅이에요?
자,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몇 년간 노예로 살았게? 오, 430년을 노예로 살았어. 자, 민우, 애굽 땅에서 430년간 노예로 살고 싶어요? 노예. 좋아, 안 좋아? 자, 민우가 만약에 430년간 애굽의 노예로 산다 생각해봐. 그러면 민우도 노예야. 그런데 아빠도 뭐게? 아빠도 노예야. 아빠의 아빠인 할아버지도 뭐야? 할아버지도 노예야. 할아버지 아빠인 증조 할아버지도 뭐게? 증조 할아버지도 노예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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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예로 애굽에서 살았어. 이스라엘 모든 민족이 노예로 살았어. 자, 이스라엘 민족들이 바보라서 그런 걸까? 자, 이스라엘 민족 중에 똑똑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지금 현 시점에서 지구에서 돈 많은 민족 어떤 민족이게? 유대인이야, 유대인. 이스라엘 민족. 자, 이스라엘 민족 똑똑이 있어 없어? 똑똑이 있어. 자, 힘이 센 사람도 있었을까 없었을까? 힘 센 사람도 힘이 세니까 노예로 부려먹었겠지. 힘이 세니까 힘을 쓰지 말라고 노예로 부려먹었겠지. 힘이 세니까 얘들이 반란할까봐 노예로 부려먹었겠지. 힘 센 사람도 있고 똑똑이도 있고 다 있는데 왜 430년 동안 노예로 살았을까? 이런 것들이 사단을 이길 수 있어 없어? 이런 것들로는 사단을 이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애굽에 430년간 노예로 살았는데 영적인 사실을 보자면 사단의 노예로 430년을 살았어. 사단의 노예로 430년 살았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뭘 붙잡았을 때 애굽에서 출애굽했을까요? 집 입구에 무엇을 바랐을 때 애굽에서 출애굽했어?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았을 때 사단 박살, 원죄 해결, 지옥이 해결돼서 애굽에서 출애굽을 했어.
자, 누구의 능력으로 출애굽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피복음의 능력으로 출애굽했어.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복음으로 출애굽을 했는데 이거는 절대 불가능인 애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출애굽하는 건 따라합시다. 절대 가능. 절대 가능. 왜 절대 가능이야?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사단 박살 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원죄 문제 완전히 해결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도록 길을 열었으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절대 가능이야. 자, 애굽에서 출애굽하는 거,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출애굽하는 거 누가 일하셨어요? 하나님이 일하셨어. 하나님이 일하셔서 따라합시다. 절대 가능. 절대 가능. 자, 빛의 캠프도 절대 불가능, 절대 가능. 따라합시다. 절대 가능. 절대 가능. 왜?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하나님이 출애굽하시니까. 하나님이 빛의 캠프 때 예수 그리스도로 출애굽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한 주간 학교 현장을 살리는 빛의 캠프를 응답으로 누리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가정을 살리는, 나를 보내신 지역을 살리는 캠프 응답을 누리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붙잡는 거예요. 절대 가능 예수 그리스도. 자, 같이 기도하고 포럼 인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절대 가능이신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캠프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